네, 지금 이제 차량이 컨디셔닝 작업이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번호판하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만 마지막 점검하고 지금 출고 중입니다. 차는 일로 나올 거고요. 네, RX350h conditioning 끝났습니다. 차좀 먼저 둘러볼까요?
예, 한번 쭉 보시면.
예, 신차 출고하시면 체크해야 될 건 한 두 가지 정도밖에 없어요. 우선 도장 상태하고 단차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실내에 있는 오염이나 뭐 등등등은 어차피 센터에서 처리해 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또 이미 다 계약이 완료된 거라 하자보수는 나중에 봐도 됩니다. 예, 검수는 1차적으로 완료됐고요. 가니쉬 쪽에 약간 단차가 하나 좀 눈에 띄는 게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만져야 될 것 같고요. 왜 그런 거죠? 예, 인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선펑크 형입니다.
저는 동생이고요.
예, 이제 출고가 끝나서요. 이제 출발할 겁니다.
어우, 새 차 전자식이요.
네, 출발합니다. 진짜 어렵네. 안녕하세요. 조선펑크 형입니다.
저는 동생인데 인사를 몇 번 하는 거야.
아, 인사는 그래도 맨날 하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손해나는 게 아니야.
제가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우선은 지금 이제 고속도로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한 7km, 8km 정도 운행을 했는데, 확실히 정체 구간을 좀 지나다 보니까 연비가 갑자기 20km까지 딱 치솟았다가 고속주행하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17km까지 떨어졌네요. 근데 뭐 당장 뭐 7km 정도 탄 거라 뭐 이건 연비 얘기는 좀 이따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드디어 그 제 지인분의 차량 RX350h 출고했습니다. 와, 이게 지인분께 참 죄송한 말인데 내 차 출고하는 것처럼 기쁘네요. 왜냐면 이 대리만족이라는 게 있네. 약간 먹방을 보는 사람이 먹는 걸 보면서 대리만족을 하듯이, 내 차도 아닌데 차를 출고하러 가서 신경 쓰고 썬팅 잘 됐어요? 예를 들어서 뭐 도장 괜찮아요? 단차 없어요? 다 살펴보고 하다 보니까 꼭 내 차 같아.
그래, 그런 마음이 들지.
너는 어땠어? 옆에서 보니까 네 차 같았어?
내 차 같다기보다는 조금 약간 구경 온 느낌이었어.
아, 그랬어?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신차를 출고하는 과정을 오랜만에 겪으니까 되게 설레긴 하네.
아, 설렜어. 그럴 수 있지. 우선은 지금 첫 주행 느낌은 약간 어떤 느낌이 드냐면, 뭐 렉서스 하면 NVH, noise, vibration, 그 다음에 harshness니까 말 불쾌감, 거의 NVH 어떻게 보면 시초이자 현대나 기아에게 전수해준 어떻게 보면 그런 모티브를 준 것처럼 NVH에 최적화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 근데 우선 처음으로 느껴지는 노면 소음이나 이런 약 한 90km, 100km 정도에서의 소음은 생각보다 그렇게 소음에 있어서 과연 나한테 메리트가 있을까? 고요한가? 그렇지는 않아.
음,
확실히 엔진 소음이 들어오는 것, 그리고 엔진이 시동이 걸릴 때마다 나는 그 소음, 그리고 엔진의 acceleration을 밟았을 때 들어오는 엔진 RPM에 대한 소음, 뭐 등등등등 외부의 소음이 안으로 전혀 안 들어오지는 않아.
음, 음.
확실하게 그런 건 있어.
그래,
다만 이제 약간 한 번씩 살짝 걸러져서 들어오는 느낌? 노면 소음도 그렇고 노면 충격, 진동도 그렇고 살짝씩 걸러져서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네.
그래.
첫 인상은 되게 큼지막한 이런 디스플레이, 그리고 되게 스포츠 지향을 하지 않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림 사이즈가 작으면서 컴팩트한 사이즈가 내 손 안에 딱 들어오는, 그리고 paddle shift까지의 이런 손가락 모양도 손 모양도 충분히 잘 나오는, 약간 어떻게 보면 옛날에 350Z나 370Z 페어레이디 같은 느낌도 살짝 들어. 운전대만.
운전.
<laughs> 운전대만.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느낌은 고요하고 렉서스답다.
음,
그리고 확실하게 이런 내장재들도 고급스럽다. 첫 느낌이 그러네.
음.
너의 첫 느낌은 어때? 뭐 약간 디테일한 설명보다는 그냥 느낌?
렉서스라는 고급 브랜드의 차량을 타러 왔는데 외부는 너무 멋있었고, 근데 외부의 멋있음에 비해서 들어왔을 때는 사실 조금 부족하다.
음, 음, 음.
아, 내 생각에는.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외부는 되게 눈에 띄게 멋있고 독특한 디자인이라 뭔가 시선의 이끌림이 있지만, 실내로 들어왔을 때는 외부에 있는 독특함보다는 내부는 어느 정도 약간 보편적인 느낌이 살짝 난다.
그런 느낌이었어. 차가 무슨 하이브리드야?
이거는 일반적인 하이브리드라고 봐야지.
아, 그래.
그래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아니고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음,
전기 모터로도 단독 구동이 가능한 하이브리드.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로 단독 구동이 안 되지. 그지?
그렇지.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350H잖아.
음,
350H는 일반 하이브리드고 450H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야. 내가 좀 찾아보니까 이 하이브리드라는 게 결국에는 그 프리우스부터 시작을 했더라고. 이 하이브리드의 개발 배경은 사실상 95년도에 그 프리우스의 컨셉 카가 나오면서 좀 어느 정도 세상에 알려졌고, 그 다음에 97년도에 시제품이 아니라 이제 본래 제품이 나왔더라고.
음,
그래서 실제 하이브리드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97년도부터 시작을 했는데, 개발 배경은 결국엔 도요타 회장이 연비가 조금 더 높은 차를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시작이 된 거야.
음,
근데 이제 이게 처음에는 말로써는 2배 높은 차량을 만들어라. 그리고 그때 딱 90몇 년대에 환경 문제가 그때 막 대두되기 시작할 때라, 먹고 사는 게 좀 지나다 보니까 이제 환경도 신경 써야 된다, 뭐 이럴 때였어 가지고 그때 개발을 시작했더라고.
어,
근데 이제 하이브리드 자체가 결국에는 두 가지 이상이 결합된 거를 하이브리드라고 얘기하잖아.
그렇지.
근데 실제로는 이 하이브리드의 개발 배경이나 혹은 모티브가 됐던 거는 저속에서는 모터가 토크가 세고 고속에서는 엔진이 토크가 세지는 형식이라서 저속에서는 모터가 서포트를 하고 고속에서는 엔진으로 달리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만들어진 개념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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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이브리드 왜 써야 되는 거야? 이러면 사실상 야, 저속에서는 밀어주고 고속에서는 엔진으로 하고 이렇게 표현 안 하잖아.
그렇지.
야, 모터가 도와준대 이러잖아.
<laughs> 그렇게 말.
그러니까 언제 도와주냐가 중요한 거지.
음,
그래서 요즘에는 뭐 전기차도 나왔지만 실제 애시당초의 처음 목적은 저속에서 모터가 좀 도와주면 좋겠다 라고 시작했더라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개발이 됐는데 이 도요타 혹은 렉서스가 사용하는 이 하이브리드 충전 시스템, 결국에는 하이브리드라는 건 모터와 결합된 건데 모터와 결합을 했다는 건 에너지 소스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결국에는 에너지 소스는 배터리에서 주는 전기 가지고 모터를 구동하는 거야, 그지?
그렇지.
그래서 에너지를 어떻게 하면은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을까, 자동차를 주행하면서.
음,
그래서 도요타 렉서스가 생각한 거는 흔히 말하는 직병렬 혼합식이야. 그래서 직렬식, 병렬식, 직병렬식이 뭐냐 되게 복잡하잖아.
그렇지.
말하자면 직렬식은 엔진은 전기를 생산하는 데만 쓰는 거야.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 엔진은 고속에서 토크가 좋다고.
그렇지.
토크가 좋다는 건 힘이 좋다는 뜻이니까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효율이 되게 높은 구간이 고속이란 얘기야.
음, 맞아.
그래서 내연기관 차들은 고속에서 연비가 좋은 편이잖아. 특별한 과속을 하지 않는 이상.
음, 그렇지, 맞지.
그런 상황이라 직렬식은 계속 고속으로 회전하는 거야. 저속일 때도 고속, 고속일 때도 고속. 왜?
어, 어,
연료 효율이 가장 좋게끔 하려면 충전이 잘 되는 힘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속으로 모터를 돌려주는 거지.
음,
그러면 흔히 알고 있는 병렬식은 뭐냐? 병렬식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엔진도 되고 모터도 되고, 차를 엔진으로도 굴릴 수 있고 모터로도 굴릴 수 있고. 자, 그럼 이 도요타 렉서스 우리가 출발할 때 전기 모드로 했었고 저속에서 전기 모드로 했었고, 그런데 또 고속에서 또 엔진도 개업해. 그럼 이건 병렬식인가?
애매하다.
그지?
음,
헷갈려. 도요타는 과연 뭐가 다른가? 물론 이 시스템이 개발된 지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여러 매체를 통해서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있을 거야. 얘네는 혼합식이다. 그러면 하나를 드는 거야. 아, 그러면 직병렬 혼합식이니까 얘는 엔진도 되고 모터도 되고 발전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네. 음,
발전이라 하면은 우리가 흔히 이제 이 자동차를 구동할 때 쓰는 12V 직류, 말하자면 자동차 우리 흔히 말하는 배터리 그런 걸 사용하잖아.
음, 음,
그것도 결국엔 alternator로 충전을 한단 말이야.
음, 그렇지.
그지? 근데 이건 그것을 넘어서서 이 차량의 모터를 구동하는 그 전력을 내가 생산할 수 있는 거야. 왜?
음,
엔진을 구동을 해서. 그러면 일반 병렬식 하이브리드는 에너지 배터리 충전을 어떻게 해?
일반 병렬식은 돌려서 모터로.
<laughs>
아이씨, 겁나게 헷갈리네, 이거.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대충은 알아.
응, 그래.
대충은 아는데 설명하기가 복잡하더라고 나도.
음,
그러니까 병렬식은 쉽게 얘기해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법은 딱 하나야. 회생제동.
회생제동.
알터네이터나 어떤 모터가 계속 엔진에 의해서 돌아가면서 충전을 해주질 않아.
음.
그럼 결국에는 배터리 충전하는 시스템은 딱 하나야. 회생제동이야. 이해했지?
회생제동이 정확하게 뭐야?
회생제동은 쉽게 얘기하면 차량을 운행을 하면서 앞으로 갈 때 운동 에너지가 발생하잖아.
음. 그렇지.
그렇다는 거는 이 자동차 바퀴하고 연결되어 있는 모터가 같이 돈다는 뜻이야, 그지?
그지?
왜냐하면 하이브리드 차량은 모터하고 바퀴 쪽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 조인트 부분이 있으니까.
응?
근데 갑자기 내가 브레이크를 밟았어. 그럼 난 차를 세우는 게 목적이잖아.
그렇지.
그 남는 에너지를 회생제동을 통해서 다시 배터리를 충전하는 데 쓰는 거야. 그럼 결국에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 병렬식은 주행을 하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배터리가 충전돼.
음,
근데 충전되는 방식은 좀 어려운데 나 이거 지금 오랜만에 쓰는 거야.
음,
플레밍의 왼손과 오른손의 법칙이야. 그래서 모터는 전력을 배터리에서 방전을 시키면 모터가 돌아간단 말이지.
음,
그러면 출력으로 이어지고 바퀴가 움직이니까 주행을 할 수가 있어.
그래.
하지만 반대로 배터리를 충전을 했을 때는 이미 돌아가고 있는 모터가 배터리를 충전하는 모드로 바꿨을 때는 배터리로 충전하는 에너지가 들어감과 동시에 플레밍의 법칙에 의해서 반대작용의 힘이 발생을 해.
음,
그러면 이 모터가 멈추려고 한단 말이야.
그렇지.
자, 그러면 회생제동을 하다가도 모터가 역으로 회전할 수 있냐? 그렇진 않아.
어, 그렇진 않고.
그냥 모터가 원래 돌아가는 모터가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충전이 되면서 모터가 멈추는 데까지 그 저항력 있지.
음,
그게 회생제동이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 직병렬식 하이브리드의 핵심은 뭐냐면, 내가 얘기해주면 엔진 옆에 붙어있는 인버터 그 아래에 있는 변속기이자 주행을 담당하는 모터가 있는데, 도요타 하이브리드는 두 개로 나눠져 있다. 그래서 두 개로 나눠져 있는 이 모터가 MG1, MG2로 되어 있어.
음,
그래서 MG1은 엔진 시동이 걸리면 바로 모터가 돌아버려. 걔는 뭐야? 발전기야. 그럼 MG2는 뭐야?
음,
주행용 모터. 그러면 회생제동은 누가 해줘? MG1이 해주나? 아니야. MG2가 해주더라고.
야,
그러니까 이게 모터를 두 개를 돌리면서, 야, 엔진이 시동이 올라왔어. 그러면 MG1 돌아! 그러면 발전이 막 해. 그러다가 악셀을 오프하면서 브레이크를 밟았어. 그러면 MG2 회생제동 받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음,
이게 얼마나 긴밀한 시스템인지 내가 이거를 공부하면서, 야, 나도 그렇게 렉서스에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참 이 기술적인 거에 대한 아름다움, 혹시 기술적인 완성도에 대한 이 뭔가 그 경외감?
음.
이런 게 생기더라고.
그러니까 정리하면,
렉서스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야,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
음,
와, 현대기아나 BMW 벤츠랑은 좀 다르네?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 진짜 신기하더라고.
그러면 나 궁금한 게, 응? 그러면 지금 형한테 잠깐 들은 내용만으로도 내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랑은 너무 다른데, 기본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보다는 좀 더 발전형이라고 봐야 되는 거지?
그지? 발전형이라기보다는 이제 원래 직병렬식은 말이 직병렬식인 거지.
음,
애시당초 개발할 때 야, 전기 어떻게 충전할 거야? 뭐 회생제동 하면 돼요? 야, 그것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지 않아? 회생제동만 가지고 전력을 충전하다 보면 금방 엔진이 많이 개입될 것 같은데? 아예 그러면 엔진 돌릴 때 남는 힘으로 발전까지 돌리죠 뭐.
음,
이게 애시당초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모태인 거야.
그래.
다만 모든 물건이나 이런 것들 개발을 하면 어떻게 보면 특허나 이런 권리에 의해서 바로 따라할 수가 없잖아.
그렇지.
도요타의 방식을 벗어나려면 일반적인 차량들은 병렬식으로밖에 할 수가 없었던 거야. 개발 방향을.
음,
그래서 도요타가 가지고 있는 게 고유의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고유의 기술이 되었지만 애시당초의 시작이 먼저다.
먼저다.
물론 뭐 옛날부터 있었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도 자료를 보고 공부하는 거니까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고, 하이브리드에 그때 당시 95년도에 BM이나 뭐 독삼사나 이 사람들은 전기에 대해서 관심이 아예 1도 없었어.
음, 그래. 음. 아, 그래?
지금 뭐 잘 나가는 차 막 200마력, 300마력, 야 2000cc로 야 쟤네들은 뭐 300마력 뽑았대. 이런 거 관심이 있을 때 도요타는 변태처럼 연비 좋은 차 만들어야지 하고서 만든 거야.
하긴 그 얘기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다. 확실히 그쪽에서는 좀 전기차에 대해서 늦게 나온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응.
그치. 지금 현대기아도 뭐 하이브리드 시스템 정착화된 지는 별로 안 됐잖아. 옛날부터 나오긴 했어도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기 시작한 지 몇 년 안 됐잖아.
선호는 얼마 안 됐지.
그럼 여기까지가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도요타의 특별함을 얘기한 거야. 그지?
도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만의 좀 특별한 게 있나, 그럼?
그냥 이게 사람들이 얘기할 때 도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
아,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소형차에 들어가는 프리우스 같은 거에 들어가는 컴팩트 시스템이 있고, 컴팩트?
응,
컴팩트.
응,
이빨이 빠졌나? 컴팩트 시스템이 있는데 그거는 말 그대로 좀 이렇게 오밀조밀 엔진하고 모터를 막 비벼놨어. 이렇게 오밀조밀해.
응,
그 다음에 이제 좀 오밀조밀 플러스 E4라고 있어.
이포.
그 말하자면 그냥 전자식 사륜 시스템인데 이게 좀 달라.
음, 음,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더 얘기하면 multi-stage 방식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좀 독특한 방식이야. 그래서 컴팩트 방식은 이미 앞에서 얘기한 거에 대한 원리하고 거의 유사하니까 넘어가고, E4 시스템을 한번 얘기해보면 결국엔 이 차량도 사륜 all-wheel drive야.
음. 그래.
풀타임 사륜구동이란 말이야.
그렇지.
근데 대부분 이런 BM이나 벤츠나 아우디를 얘기하면 엔진, 그 다음에 뒤에 미션 붙지, 그 다음에 트랜스퍼 케이스 들어가서 후륜으로 프로펠러 샤프트가 나가서 후륜 구동시키지.
응,
그 트랜스퍼 케이스에 한번 쭉 삐져나와.
응,
뭐 viscous coupling 방식이든 multi-clutch 방식이든 등등등등등 뭐 Torsen 방식이든 뭐든 어쨌든 간에 나온단 말이야.
응,
전륜으로 보내.
응,
프로펠러 샤프트를 그러면 앞뒤로 보내는 거야. 트랜스퍼 케이스에서.
응,
그럼 앞에도 또 구동력을 보내. 이게 바로 기본적인 사륜 시스템의 이 아키텍처야.
응,
근데 얘네들은 사륜을 어떻게 구현했냐. 엔진, 모터, 그 다음에 전선을 이었어. 뒷바퀴까지.
응.
전선을 이어서 뒤에다 모터를 달았어.
또?
모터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고성능 버전 할 때 tri-turbo라고 하는데 얘는 tri 모터야.
아,
<laughs> 발전용, 주행용, 뒷바퀴용.
음, 이해가 되네.
이해했지? 그래서 전선으로 뒷바퀴에다가 모터를 하나 달아놨어. 그래서 개입에 대한 비율은 난 잘 몰라.
음, 그래.
자료가 많지가 않더라고. 근데 어쨌든 얘는 all-wheel drive. 그러니까 all-wheel drive라는 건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뭐 구동 배분을 얼마나 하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건 맞는데, 얘네가 네 바퀴가 traction control을 계속 하면서 휠 스피드 센서에 의해서 돌아가는 휠의 회전수에 따라서 구동 배분을 해주는 거야.
음,
너 모자르네?
음,
너 좀 더 돌아, 덜 돌아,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아우디 같은 경우는 기계식 방식이고 나머지 방식은 대부분 다 전자식이란 말이야.
음,
근데 얘는 전자식이라고 해당되기도 하겠지만 어쨌든 얘는 보통 그렇게 구동하는 방식에 비해서 얘는 그냥 전선으로 이어서 모터를 뒤에다 딱 갖다 놓은 거야. 예를 들어서 쉽게 생각하면 돼. 약간 저기 앞에 있는 테슬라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테슬라도 사륜은 듀얼 모터잖아.
그렇지.
그런 식으로 구현을 한 거야. 그래서 그러면 그래, 알겠어.
음,
야, 테슬라도 하고 뭐 등등등 다 하는 건데 전기차 사륜 시스템이 이뿐만의 특별함이 뭐야?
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물론 뭐 all-wheel drive라는 게 주행 중에 안정감도 있겠지만, 그리고 뭐 비상 험로 같은 거 탈출할 때도 뭐 눈밭 같은 데서 탈출할 때도 좋겠지만, 실질적으로는 내가 생각할 때는 all-wheel drive라는 거는 네 바퀴를 내가 주행 중에 감시당하는 거야.
음, 음, 음,
얘네들이 바퀴들이 슬립이 나거나 한 바퀴가 좀 덜 돌아. 아, 그럼 반대쪽에 구동을 주고, 어?
음,
아니면 험로에 빠졌어. 그러면 빠져가지고 허우적대는 바퀴 말고 반대쪽에 구동을 줘서 앞으로 나아가게끔 하는 게 all-wheel drive 시스템이잖아.
그렇지.
근데 프로펠러 샤프트가 있을 때는 프로펠러 샤프트가 지나가는 길이 필요하지.
어, 그렇게 필요하지.
근데 얘는 프로펠러 샤프트로 구현한 사륜 시스템이 아니지.
음,
모터 하나를 던져놨지. 프로펠러 샤프트가 지나가는 길이 필요가 없어. 이 아래로 들어가는 길이 없다고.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 발공간이 2열에서 센터 터널, 말하자면 프로펠러 샤프트가 지나가는 그 통로가 없단 말이야.
넓어지게. 음, 음.
그래서 공간적인 이득이 있다.
아, 그 가운데 짜리 발 볼록 올라오는데 그 부분.
아예 없지는 않아. 이 플랫폼이 여러 가지를 같이 쓰니까.
어,
근데 어쨌든 다른 것보다 훨씬 낮아.
음,
BM이나 아우디나 재규어 같은 등등등등은 저 센터 터널이 엄청 깊단 말이야. 높단 말이야.
그래.
그래서 막상 5인승이라 해도 가운데 있는 사람은 거의 쩍벌이야.
음, 맞아.
보통 사륜구동 시스템은 약 10% 정도 연비 하락이 있단 말이야.
그렇지.
그 이유는 뭐냐면 엔진에서 나오는 힘을 뒤쪽 바퀴까지 전달하거나 앞쪽 바퀴까지 전달을 하려면 프로펠러 샤프트라는 장치를 이용한다고 했잖아.
그래, 그래.
그러면 그게 평상시에 안 쓰면 걔는 계속 돌고 있는데, 아우디의 울트라 콰트로 울트라처럼 아예 KO 클러치가 있어가지고 아예 안 돌리는 것도 아니고 돌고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다가 너 사륜에 힘줘 할 때 돌던 거를 연결시키면서 돌아간단 말이지.
음,
그럼 결론적으로는 뒷바퀴나 앞바퀴에 구동 배분을 하지 않아도 프로펠러 샤프트는 돌고 있다. 그러면 그거 누가 챙겨주는 거야? 그냥 공짜로 돌려주는 거야? 아니잖아.
아니지.
그러니까 연비 하락이 10%가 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전기로 신호주잖아.
음, 그렇지.
그럼 전기는 누가 줘? 얘네가 전기 생산하고 있잖아. 발전기도 돌려, 회생제동도 하고 있어.
음,
상대적으로 효율이 좋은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차는 all-wheel drive밖에 나오진 않는데 라브4인가는 2륜하고 4륜하고 연비 차이가 0.2밖에 안 나.
아, 그래?
효율적인 사륜 시스템이다. 다만 기계식 콰트로를 좋아하는 나, 그리고 BMW xDrive 등등등등 스포츠 운전을 지향하는 사륜과는 난 차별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음,
하지만 봐라, 내가 전원주택에 살아. 전원주택에 사는데 내가 뭐 사륜 시스템? 뭐냐, 안정감만 좀 있으면 돼. 눈 오면 조금 탈출만 가능하면 되고 나 오늘 출근만 하면 돼. 이 정도 사륜 시스템을 원하는 사람한테는 연비 하락이 없는 이 시스템이 되게 매력적일 수 있겠지.
그렇지.
사륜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스포츠 운전을 하거나 뭐 험로를 가지 않아요.
음,
결국에는 약간 경제적인 사륜 시스템이다. 이게 이 차량 E4의 특징이야.
그러네.
그리고 multi-stage는 뭐냐면, 야 그러면은 이 차가 그런데 예를 들어서 ECVT라고도 하고 하이브리드라고도 하고, 야 스포츠 운전하려면은 그래도 이거 하이브리드 좀 불편하잖아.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렇지.
완벽하진 않지만 그 대안을 만들어 놓은 게 LC500H에 들어가는 스포츠 지향의 트랜스미션이 있다고.
음,
그게 뭐냐면 multi-stage야.
멀,
그러면 거기에 뭐가 있냐? 이거는 사실 단수가 없는 무단 변속기다.
그래.
거기에 그러니까 4스피드 기어가 있어. 4단 기어가 맞물려 있다고. 이 시스템 플러스. 근데 그 대신에 그거는 엔진 뒤에 트랜스미션이 길게 붙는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 센터 터널 공간이 수납함이나 등등등으로 활용하기가 어려워. 공간을 많이 잡아먹어. 그건 다른 차량이랑 똑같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일반적인 E4 시스템이나 컴팩트 하이브리드 시스템, 프리스에 들어가는 것들은 앞에 공간에서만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센터 터널 같은 공간을 잡아먹는 건 없지만, multi-stage는 출력을 얻기 위해서 4단 기어가 들어가면서 이 센터 터널 같은 공간을 잡아먹게 된다고.
음, 음,
어쨌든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세 개 중에 하나야. 어쨌든 multi-stage는 접하기가 어렵고 흔하게 많이 만나는 프리우스나 아니면 이 RX, 하이랜더 등등등 도요타 차량도 있지.
음.
이 차량들은 컴팩트 아니면 E4 시스템 둘 중에 하나야.
그래. 지금까지 설명을 들으니까 현대기아나 뭐 BMW 같은 거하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좀 다른 건 알겠는데, 그럼 뭐 구동 방식에도 좀 차이가 있어?
차이가 있더라고. 이게 왜 그러냐면 잘 봐라. BMW를 예를 들자. 엔진, 그 다음에 클러치. 말하자면 엔진과 모터를 붙여주는 클러치가 하나 있어.
응,
그 다음에 모터.
응,
이 모터는 토크 컨버터를 대신하는 거야.
응,
그 다음에 8스피드의 기어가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자, 순서를 보자. 엔진, 클러치, 모터, 기어.
응,
현대기아는 엔진, 멀티클러치, 모터, 기어.
응, 응.
비슷하지?
비슷한데?
다만 차이가 뭐냐면 엔진 혹은 모터가 미션 안에 있냐, 아니면 미션 바깥에 있냐, 아니면 토크 컨버터를 모터가 해주느냐, 아니면 멀티클러치로 구동 전달을 하느냐, 요 차이가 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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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대기아는 멀티클러치로 동력 전달을 해줘.
그래.
그리고 BMW는 클러치가 한 장, 두 장 뭐 이렇게 있는데 걔는 동력을 on off만 해주는 KO 클러치야. 근데 실제로 토크 컨버터, 말하자면 엔진의 힘을 상쇄시켜주는 거는 모터가 한단 말이지. 그러면 현대기아는 멀티 클러치가 둘 다 하는 거야, 이 기능을.
어,
그래서 동력이 들어올 때 이질감이 있어요.
음,
근데 BMW는 그나마 좀 덜한 게, 하나는 동력을 on off, 그리고 토크 컨버터가 모터가 그거 엔진의 힘을 상쇄시켜주면서 트랜스미션하고 잘 감아준단 말이지. 그래서 이질감이 현대기아보다 조금 나은 거야. 근데 도요타 렉서스의 시스템은 뭐냐? 그거 진짜 골 때리더라고. 그래서 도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되게 독특한 게 우선 변속기가 없어.
그래. 아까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
그러면 무단 변속기가 아니라 무변속기 아니야.
<laughs> 그렇지.
그래서 내가 찾아봤어. 네이버는 CVT로 나와. 아이씨, 변속기가 없다는데 왜 CVT야? 그럼 CVT면 벨트가 있는 거야? 벨트가 없어. 근데 CVT로 나오더라고. 찾아봤어. 뭐야 했더니 eCVT라고 명명했더라고.
eCVT.
그러니까 이게 CVT란 뜻이 C, Continuously, V, Variable Transmission이야. 그러니까 무단 변속기거든. 말하자면 지속적으로 variable하게 막 움직이는 거야, 트랜스미션이.
그래.
근데 이 시스템 같은 경우 eCVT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벨트가 없어. CVT 흔히 알고 있는. 그러면 이 CVT 벨트 역할을 누가 해주느냐? 아까 얘기했던 MG1, MG2 모터야. 이 두 개의 모터가 변속기 역할도 대신해줘. 그러면 힘을 전달하는 게 모터고 발전하는 게 모터라며. 근데 어떻게 변속기까지 얘기를 해? 이 두 개의 모터의 회전수의 차이에 따라서 기어비를 바꿔줘. 요거는 좀 더 공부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해하면 돼.
그래.
아, 모터가 변속기 역할도 대신해 주는구나.
그래.
그리고 모터가 이 모터 두 개의 회전수 차이를 이용해서 기어비를 바꿔주는구나. 이렇게만 이해하면 돼. 이해하면 돼. 되게 컴팩트한 사이즈야. 되게 컴팩트한 사이즈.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엔진과 모터의 힘이 같이 붙을 때 현대는 멀티 클러치를 사용한다고 했고 BMW는 KO 클러치를 사용한다고 했어. 물론 KO 클러치를 사용하는 BMW는 토크 컨버터 역할을 대신하는 모터가 상쇄시켜준다고 얘기했고, 얘네들은 뭘 쓰냐면 power split device라는 걸 써.
Power split device.
이게 참 말은 어렵거든. 이게 내가 요즘에 이런 공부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엄청나게 그 매력을 느끼고 있어. 왜냐하면 야, 어떻게 이런 계산을 통해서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이런 기어를 통해서 이런 걸 구현하지? 결국에는 power split device는 생긴 걸 봤을 때는 뭐 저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 줄게. 간단하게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디퍼런셜 차동기어 있지? 차동기어에 쓰는 유성기어 같은 게 엔진과 모터의 힘을 전달해주는 기어와 맞물리면서 그 힘을 상쇄해버려. 그래서 정말 엔진이 붙을 때 시동이 걸리는 느낌은 나지만 실제 엔진이 붙을 때 어떤, 그러니까 현대기아 하이브리드하고 BMW나 벤츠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타다 보면 엔진이 딱 붙었을 때 엑셀을 누르고 있다가도 한번 앞으로 살짝 나가는 느낌이 난다든지 아니면 살짝 뭔가 엑셀을 통해서 뭔가 아예 더러운 기분이 난단 말이야.
그래, 그런 게 있지.
근데 도요타 렉서스는 엔진 시동이 걸리는 소리는 들리지만 발을 밟고 있는 페달에서는 이질감이 느껴지지가 않아. 이게 신기하더라고.
그래.
결국엔 도요타 렉서스의 핵심은 power split device를 통한 모터와 엔진의 조화로움, 그리고 MG1, MG2 모터를 이용한 발전과 주행을 조화롭게 만든 게 도요타 렉서스야. 이게 개념적으로 이해하면 되게 깜짝 놀라는 거지. 이 다른 사람들이 야, 도요타 렉서스 하이브리드 시스템 얘기할 때 정말 막 경외감이 씨 막 얘기하잖아. 조금이라도 이해를 하다 보면 야, 이렇게까지 고민했다고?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아니, 잠깐 설명 들은 것만 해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가려고 하는데, 근데 그거를 내가 이렇게 한 번에 듣고 이해하긴 좀 어려울 정도로 좀 복잡한 시스템인 것 같아.
어렵지.
감은 조금 잡히는 것 같기는 한데. 응.
그래서 도요타 렉서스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러면 power split device 플러스 변속기가 없고 플러스 MG1, MG2 모터의 합작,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게 다 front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본넷 안에. 근데 크기는 생각보다 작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